시편 89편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자막 띄워주시고 우리가 네 구절이니까 함께 한 목소리로 처음부터 함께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였다 하셨나이다. 셀라. 아멘. 아멘. 오늘 읽으신 이 시편 89편은 전체가 52절로 꽤 긴 구절입니다. 꽤 긴 구절. 꽤 긴 구절인데 이 시편을 쓴 사람은 그 에스라인 에단이라고, 에스라인 에단의 마스길이라고 그렇게 표제어에 나와 있습니다. 에단이라는 사람, 그러니까 레위 지파의 찬양 인도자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긴 시편 52편에 이 52절로 구성되어 있는 이 89편의 배경이 있습니다. 그 배경은 이제 두 가지 사건 중에 하나다라고들 학자들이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그 르호보암 왕이 남유다를 통치할 때에 그 애굽 왕 시삭이 남유다를 침공합니다. 그래서 성전에 있었던 보물을 다 약탈해가고 또 왕궁에 있었던 보물도 다 빼앗고, 이때 당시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금방패도 다 빼앗기게 됩니다. 그 사건이 한 배경이 된다. 이런 학자도 있고, 또는 한편으로는 이 시편 89편의 배경은 남유다의 멸망을 가리킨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1차와 2차에 걸쳐서 침공을 합니다. 그때 성전이 불타고 왕궁도 불타고 백성들의 집도 다 불타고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바로 이 사건이 또 하나의 배경이 된다라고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다, 이 배경 두 가지 다 나라가 침공당하고 멸망하고 약탈당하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었지만 참 이상해요. 아니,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는 지금 시편인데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1절 말씀을 보니 여러분 성경책 같이 봐주십시오. 1절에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5절 말씀도 보니 여호와여 주의 기사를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찬양하리이다. 아니, 분명히 지금 이 배경은 약탈당하고 빼앗기고 멸망하고 이런 사건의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 이 시편 기자는 지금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왜 하나님은 성경에 기록하셔서 오늘 성도에게 주실까요? 도대체 무슨 메시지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성도에게 성도란, 하나님의 백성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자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다니엘의 그 세 친구처럼 불구덩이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며, 욥처럼 그 고통과 환난 속에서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취하신 이도 하나님이시라고 찬양할 수 있는 자가 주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지음을 받았다라는 거죠. 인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통당할 때, 어려울 때에 하소연하고 마음껏 하소연하고 마음껏 원통해하고 마음껏 슬퍼하면 마음이 편해진다고 하지만 해결이 안 됩니다. 성도는 다릅니다. 마치 바울이 감옥 속에서 찬양을 했듯이 고통과 환난 중에서도 하소연이 아니라 원망이 아니라 탄식보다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찬양이, 그 찬양을 통하여 마음의 기쁨이 회복되는 것이며 힘과 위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죠. 아유, 목사님, 어려울 때 어떻게 찬양할 마음이 생깁니까? 성도님들, 우리가 기뻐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찬양을 할 때에 찬양 때문에 기쁨이 생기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양을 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는 기쁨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지음을 받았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을 드릴 때 정말 이상하게도 힘이 나고 찬양을 드릴 때 위로가 되는 겁니다. 기쁨이 회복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저희 가정이 선교지에 있었을 때에 그 다른 도시에 계셨던 한 선교사님이 저희 가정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며칠을 보내고 이제 떠나시는데, 떠나시면서 손을 잡고 눈물을 그렇게 흘리시는 거예요. 막 우시는 겁니다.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막 우시는 겁니다. 계속 우시는 겁니다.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이제 눈물을 그치고 눈이 벌게서 하시는 말씀이, 정 선생님, 이사모님, 제가 있는 곳이 선교지인 줄 알았는데 이곳이 선교지입니다. 이 도시 말로만 들었는데 여기 와보니 이렇게 열악하고 이렇게 힘든 곳인 줄 몰랐습니다. 게다가 예진이 그 어린 딸, 한 살 딸 난 딸을 데리고 있는 것을 보니 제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아, 예, 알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함께 울면 드라마 한 편 찍는 거죠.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저와 제 아내는 그곳에서 사역하는 게 그렇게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좋았고 행복했다고 그래서 편했다, 쉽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힘들지 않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 선교사님이 우시는 게 너무 당황스러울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길거리에서 어느 선교사님이 저를 보면서, 아니 정 선교사님 맨날 그렇게 싱글벙글해? 뭐가 그렇게 신나? 싱글벙글해? 아주 신나 보인다라는 겁니다. 신나 보인대요. 그냥 신나서 다닌대요. 왜 신나겠습니까? 주님이 저와 함께 계시니 그곳에서도 주님이 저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곳에 왔다는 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순종을 했다라는 그 사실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러면 그런 제 모습을 보시는 여타 다른 선교사님들이나 아니면 오늘 시편 기자와 같이 이렇게 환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이 시편 기자를 볼 때, 아니면 사도 바울 선생님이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픔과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것이 위선자처럼 느껴지시나요? 아니면은 아직도 시편 기자가 덜 절박하구나, 아직도 덜 고통스럽구나, 그렇게 생각되시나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의 믿음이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은 환난 중에서도 어떠한 고통 중에서도 찬양과 행복할 수 있도록 만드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지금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기꺼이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시편 기자가 도대체 무엇을 믿고 있을까요? 말씀을 보면은 첫째로 1절 말씀을 보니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이 선하시다, 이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 지금 저희의 현실을 보십시오. 인자하십니까? 선하십니까? 성전에 있는 보물은 다 빼앗겼고, 솔로몬 시대 금방패도 다 빼앗겼고, 약속하신 나라 이스라엘은 무너졌고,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솔로몬 시대 영광은 다 사라졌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선하시고 인자하십니까? 그러나 지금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한 대원칙을 끌어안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보시면은 여러분 32절과 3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책을 보시면 시편 89편 32절 33절, 내가 지팡이로 저희 범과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저희 죄악을 징책하리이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폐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다함이 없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하나님의 대원칙을 붙들고 있는 겁니다. 이 원칙은 절대로 깨지지 않는다. 예레미야애가 3장 22절 말씀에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하나님은 100번이 아니라 1000번이 아니라 그분의 긍휼하심은 무궁하시다라는 대원칙을 끌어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육신이 죽어 천국에 들어가도 우리 후손들에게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마르지 않는 겁니다. 이것을 붙들고 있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긍휼하심이 무궁하신 분이십니다. 이 대원칙을 붙드는 믿음이 있었기에 지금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당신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믿는 것은 오늘 시편 기자가 무엇을 믿고 찬양을 합니까? 3절 말씀을 보니까요, 89편 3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였다 하셨나이다. 셀라.
하나님의 언약을 지금 믿는 겁니다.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 하나님 언약. 지금 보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해서 다윗의 가문이 끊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이스라엘도 없고 다윗의 가문도 끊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눈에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의지하고 있는 겁니다. 언약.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위를 대대히 세우리라 하신 그 언약. 눈에 보이는 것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믿는 겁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정말 믿을만 하신가요? 그 사람 눈에 보인다고 그 사람 정말 믿을만 하신가요? 여러분, 사람 믿을만 하신가요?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한테 혼날 때 저희 아버지가 덩치가 아주 그냥 어렸을 때는 산만해 보였습니다. 아버지 유도도 하신 분이라 아주 위압감이 겁나게 있으셨습니다. 아버지한테 혼날 때 제가 늘 했던 얘기가, 아버지, 저 한 번만 믿어주세요. 저 한 번만 믿어주세요. 웬걸 이런 얘기 여러 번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자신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눈에 보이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우리는 내가 기대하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기대하는 것이 보이지 않을 수 있죠. 여기저기 잡음이 들리면은요, 마음이 시끄럽습니다. 네 하나님 어디 있냐? 그럼 마음이 어려워져요. 알아, 된 일이 무엇이냐? 네가 하는 일마다 왜 그러냐? 이런 잡음이 들리면요, 마음이 시끄러워집니다. 생각이 시끄러워집니다. 이번 주 하나님께서 어떤 계기를 주셔서 지난 2년과 3년간의 일들을 좀 돌아볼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의 일들도 좀 생각해 볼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 마음이 복잡한 거예요. 마음이 복잡한 거예요. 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마음이 복잡한가요? 올해는 일주일씩 금식을 2번 했으니 내년에는 어떻게 한 20일씩은 해야 되나? 막 마음이 너무 복잡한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니 마음이 시끄러우니까 잠도 안 와요. 잠도.
그런데 수요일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제 마음에 이와 같은 마음을 주시더군요. 정 목사, 정 목사, 지난 3년간 너의 공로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네가 무슨 금식을 해서, 네가 무슨 순종을 얼마나 잘해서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다 내가 한 것이다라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리고 앞으로도 내가 할 것이다. 순종은 네가 그냥 마땅히 할 바이지 네가 순종을 얼마나 잘해서 여기까지 왔다고. 근데 그 마음을 주시는데 제가 서러운 게 아니에요. 네 공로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시는데 서러운 게 아니라 얼마나 마음에 큰 평안함이 오는지, 시끄러웠던 것이 다 사라지는 겁니다. 내가 했고 앞으로도 내가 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주께서 내가 내 백성을 구원하시는 거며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고 그 약속을 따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견고한 것이죠. 이 언약을 보고 우리는 찬양을 기꺼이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에 대해서 3절 보니 맹세라고까지 말씀하시네요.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하나님이 맹세하셨다. 하나님이 당신이 약속을 잘 지키기 어려우시니까 맹세하셨다가 아니죠. 우리가 오죽하면 하나님의 이 언약을 못 믿으니, 오죽하면 하나님의 약속을 못 믿으니 하나님이 맹세라는 단어를 쓰시는 겁니다. 맹세까지 했으니 좀 믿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물론 지금 시편 기자가 볼 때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다윗 가문의 왕은 더 이상 없어 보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실패했을까요? 하나님의 언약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완전히. 오늘 본문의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89편 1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즐거운 소리를 아는 백성은 유복한 자라. 즐거운 소리를 아는 백성은 유복한 자라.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얼굴빛에 다니며. 즐거운 소리, 기쁨의 소리, 복된 소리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을 아는 백성은 유복한 자라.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얼굴빛에 다니며. 복음. 주의 복음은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것. 성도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견고한 언약을 붙잡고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욥의 아내가 욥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당신 제정신입니까? 욥의 아내가 집도 망했고 자식들도 한꺼번에 다 죽었는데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오, 취하신 자도 하나님이시라. 당신 정말 제정신입니까? 당신이 그렇게 섬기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말하고 떠납니다. 부인이 떠납니다. 제가 나이가 이제 50대 중반을 지나 60을 바라보니까 부인이 없으면은 참 마음도 힘들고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부인이 잠깐 어디만 간다고 그래도 이게. 근데 이제 부인 되시는 분은 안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남자는 안 그래요. 남자는. 예, 송 집사님 잘하십시오. 예. <laughs> 잘해요. 뭐 우리 영경제는 아닌 것 같습니까? 잘하셔야 돼요. <laughs> 사단은 언제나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흔든다는 것을 우리는 좀 알아야 돼요. 정말 가까운 사람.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흔들 때 마음이 얼마나 낙심이 되는지 모릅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부인이 그러니 욥이 얼마나 마음이 고통스러웠을까. 지나가던 동네 사람이 뭐라고 말하면 아니 뭐 그러려니, 진짜 그러려니. 그러나 아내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얼마나 외로울까요? 가까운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 참 마음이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뭐라고 그래도 이 사람만큼은 나를 보호하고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주어야 되는 거 아닌가? 욥의 세 친구가 있습니다. 그들은 욥에게 나쁜 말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자기들이 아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가 지금 당하는 이 고통은 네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큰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다. 자기가 아는 한에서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이 고통에 이 말 또한 욥에게 큰 아픔이 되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외로워요. 그러나 욥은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길, 나의 길 오직 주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아갈 것입니다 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찬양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믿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이 환난은 나를 멸망시키기 위하여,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위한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아까도 32절 33절 말씀을 보았지만 지팡이나 막대기로서 도구가 되는 겁니다. 나를 위한 도구다. 이 고통은 오래전에 그 북극 탐험가 중에 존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존 프랭클린, 탐험가 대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원들을 이끌고 탐험 중에 어느 한 대원이 그 빙산과 그 눈 속에서 지쳐서 막 조는 겁니다. 졸아요, 졸아요. 그러다가 점점 얼어가고 있고 의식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 대장이 흔들어 깨우죠. 아니요, 점점점 의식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이 대장이 한 행동이 이 대원의 뺨을 후려치기 시작합니다. 뺨을 얼마나 후려치는지 막 후려칩니다. 발로 찹니다. 한참 맞습니다. 그러자 이 대원의 이 의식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결국 함께 오두막에 이르러 목숨을 구하게 되죠. 이 대원을 때렸던 그 손이 이 대원의 생명을 살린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고통과 환난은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지금 믿고 찬양을 드리는 겁니다. 환난은 하나님이 나를 위한 도구로 쓰시는 것이며 나를 살리시기 위한 도구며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 믿고 찬양하는 것. 믿고 찬양하는 겁니다. 찬양팀 앞으로 나와 주시죠. 성도님들, 우리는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찬양. 이 찬양을 할 수 있으니, 찬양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 얼마나 감사한가요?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더욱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더 찬양하는 자들입니다. 왜냐하면 믿기 때문입니다. 믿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언약을 믿기 때문입니다. 약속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약속을 믿고 찬양을 드리십시오.
눈에 보이는 것을 인하여 고통스러워하지 마시고 내게 주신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 찬양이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찬양이 다시금 거룩한 능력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